계절의 화가 엘리아스. 엘리아스는 계절이 다채로운 아름다움으로 변하는 골짜기에 자리 잡은 작은 오두막에 살았습니다. 그는 다른 화가들과는 달랐습니다. 그의 붓은 계절의 본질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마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법에 걸린 그의 붓질 한 번으로 그는 여름나무에 타오르는 듯한 가을색을 칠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붓질로는 한겨울에도 부드러운 봄꽃을 피워낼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예술에 감탄하며 그가 만들어낸 끝없는 아름다움의 순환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엘리아스는 이 영원한 변화에 지쳐갔습니다. 그는 고요함을, 끊임없는 시간의 흐름의 종식을 갈망했습니다. 어느 추운 저녁, 아직 내리지 않은 눈으로 무거운 하늘 아래 엘리아스는 그의 가장 야심찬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얼음처럼 차가운 푸른색과 뚜렷한 흰색 팔레트에 붓을 담갔습니다. 신중한 붓질로 그는 한겨울의 심장부에 얼어붙은 풍경을 그렸습니다. 그의 그림 속에는 끝없이 눈이 내렸고 모든 것을 두껍고 조용한 담요로 덮었습니다. 마지막 붓질을 끝내자 차가운 에너지의 파동이 캔버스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의 오두막 밖 골짜기가 그의 작품을 반영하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활기찬 색깔들은 사라지고 겨울의 단조로운 고요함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고요한 아름다움에 경외감을 느꼈지만 곧 차가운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봄의 기쁨, 여름의 따뜻함, 가을의 풍요로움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영원히 얼어붙은 풍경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엘리아스는 골짜기의 생명이 줄어들고 침묵이 무겁고 억압적으로 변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의 눈에서 슬픔을, 잃어버린 계절에 대한 갈망을 보았습니다. 고요함에 대한 그의 욕망의 심오한 영향을 깨닫자 후회가 그를 덮쳤습니다. 그는 그의 얼어붙은 세계를 구현한 그림을 바라보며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엘리아스는 다시 마법의 붓을 들었습니다. 그는 이번에는 시간을 멈추려는 욕망이 아니라 그 흐름을 고치려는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눈을 뚫고 솟아나는 섬세한 봄꽃을 그렸습니다. 그는 얼음의 굴레를 녹이는 여름 태양의 따뜻한 금빛을 그렸습니다. 그는 풍성함과 휴식의 약속인 가을의 풍부하고 따뜻한 색깔들을 그렸습니다. 그가 그림을 그리자 창밖의 골짜기는 천천히 반응하며 색깔이 돌아오고 생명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익숙한 계절의 순환이 재개되자 기뻐하며 그들의 마음은 감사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엘리아스는 그의 그림들, 얼어붙은 겨울과 돌아오는 계절들을 모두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아름다움은 영원한 고요함이 아니라 변화와 갱신의 끊임없는 춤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엘리아스는 계속해서 계절을 그렸지만 이제는 그 덧없고 소중한 본질에 대한 새로운 감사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